네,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어, 팔월 이십오일 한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목사님 집에서 우리 친구들에게 인사드리게 됐네요. 오늘은 회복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눠볼 텐데요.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요엘서 이 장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어떤 말씀이 있는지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게요. 내가 너희를 치도록 보낸 큰 군대 곧 풀무치와 메뚜기, 누리와 황충이 먹어치운 것을 갚아주겠다. 너희가 여러 해 동안 고통당한 것을 갚아주겠다. 아멘. 예, 오늘 말씀 이제 요엘서 말씀 이제 여호와의 날이라는 큰 주제를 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 여호와의 날이라는 것은 어, 심판의 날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또 그 심판이 어떤 식으로 이제 일어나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이제 요엘서 일 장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제 풀무치, 메뚜기, 누리, 황충을 보내어서 어, 그것들이 이제 거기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먹어치우도록, 어, 그만큼 이제 심판이 이제 어, 완벽하게 완전하게 일어나게 될 것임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것이 이제 나중에는 바벨론 군대에 의해서 이제 이루어지는 그런 모습들을 이제 이런, 어, 메뚜기 종류의 그런 것들로 이제 묘사를 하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서는 이제 그 모든 것들을 이제 다시금 회복시켜 놓으시겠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치도록 보낸 큰 군대, 그런 종류의 것들이 먹어치운 것을 내가 다시 갚아주겠다. 너희가 여러 해 동안 고통을 받았는데 내가 다시금 너희들 그런 고통을 기억하고 내가 받아주, 갚아주겠다. 다시 회복시켜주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제 목사님이, 어, 음, 묵상해 본 것은 무엇이냐면은, 어, 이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제 회복시켜 주세요. 우리가 힘든 것을 아시고, 또한 우리가 고통당하는 것을 아십니다. 아시고 언젠가는 다시금 우리가 참고 인내하고 견딜 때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다시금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네, 어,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의 모습 가운데 과연 회복되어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금 이렇게 돌려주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렇다면 내가 회복되어야 될 것이 무엇인지, 어, 우리의 그런 신앙심, 우리의 믿음, 그런 것도 회복이 되어야 될 것 같고, 우리의 예배하는 그런 시간들, 어, 지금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이제, 어, 조금은, 어, 이렇게 힘든 시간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우리 가운데 그런 예배의 모습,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는 믿음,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회복되어야 될 것. 아무튼 이런 것들 여러 가지들이 있을 겁니다. 아니면 우리의 마음이 조금 낙심되고 좀 힘들고 어려운 그런 것, 마음이 있다면 그 마음들이 일단 회복되어야 되겠죠. 어, 그런 것들이 있다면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우리가 그때까지 우리 하나님께서 다시금 회복시켜 주실 때까지 어, 믿음으로 인내하면서 기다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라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친구들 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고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힘든 일을 당할 때 우리를 지켜보시고 우리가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 회복될 수 있도록 그것을 위해서 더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친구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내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사랑합니다.